반갑습니다. 술 한잔 할 때 생각나는 남자 양하사입니다. 오늘은 국산 맥주 사 종입니다. 슈넬치킨과 함께 시작합니다. 안주를 고르는데 요 슈넬이 보이더라고요. 슈넬 다 알죠? 군대에서 냉동 먹을 때 치킨 일 위. 슈넬과 함께 이 사 종 맥주를 먹어볼 거고요. 어떤 게 제일 맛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일 번으로 먹을 맥주는요, 바로 한맥입니다. 한맥은요, 최근에 새로 나왔잖아요. 이병헌 씨가 선전을 하는 건데 출시 육 개월 전부터 테스트 있잖아요. 그 뭐라 그래? 음주 측정? 소비자 의견을 육 개월 동안 반영을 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. 나도 이거 보기만 했지 안 먹어봤는데 먹어보겠습니다. 색깔은 뭐 그냥 맥주색, 음, 맥주 냄새. 그냥 뭔가 특징적인 맛은 없고 딱히 막 부드러운 맥주 맛도 아니고 탄산이 탁 있는 맥주 맛도 아닌 그냥 맥주 맛. 곰표보단 낫네. 테라랑 지금 한맥이랑 그 라이벌 관계라면서요. 색깔도 비슷해. 두 번째는 테라를 맛을 한번 볼게요. 얘가 더 밝은 색 같아요. 맛을 보겠습니다. 이게 더 맛있네. 그러니까 한맥은 센 것도 아니고 약한 것도 아니고 부드러운 것도 아니고 심심한 저기인데 얘는 딱 들어오자마자 청량감이 일단 탁 들어오네요. 마지막에 목에 넘어갈 때 탄산이 탁 쳐줘. 그런 면으로 봤을 때는 테라가 승리입니다. 테라 승. 다음 도전자는 오비라거입니다. 오, 약간 헷갈려. 지금 오비라거 어떠냐면은 딱 들어왔을 때 뭔가 청량감이 퍽 터지면서 또 마지막에 탄산이 세게 목을 탁 치고 지나갔거든요. 오비가 승리입니다. 오비. 한 번 한 번 계속 먹어봤더니 나는 맥주를 먹었을 때 칵 하는 그런 시원함이 싹 들어와야 되는데 오비가 더 시원합니다. 자, 마지막 카스입니다. 입에 대자마자 탄산이 올라오잖아요. 다른 사람은 뭐 깊은 맛 뭐 이런 거 보는데, 그러니까 나는 맥주가 청량감과 탄산 요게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개의 맥주를 제치고 요 카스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바라란. 카스가 일 위입니다. 일단 오비가 이 위고 삼 위가 테라고 꼴찌가 한맥. 자, 다음에도 새로운 안주와 새로운 술로 또 찾아오는 양하사가 되겠습니다. 술 한잔 할 때 생각나는 남자 양하사입니다. 안녕.